벚꽃을 등지고 공부하러 갑니다. 벚꽃 너무 예쁘죠? 오늘 날씨가 더 좋은 것 같네요. 오늘은 그 친한 박사님이, 아니 아니 <laughs> 친한 작가님이 이대 놀러 오셔가지고 저 사진을 찍어준다고 그러셔가지고 조금 눈 화장 하나, 아이라인 좀 그리고 다른 건 뭐 한 건 없는데 네, 사진 찍으려고 합니다. 오늘 금요일인 것처럼 진짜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laughs> 금요일 같아요. 네, 오늘 작가님이랑 학교에서 사진을 예쁘게 좀 찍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어, 매년 가끔씩 작가님이 연락을 주시거든요. 꽃, 꽃이 필 때나 아니면 눈이 올 때나 연락 오셔가지고 사진 찍어주겠다고 하셔가지고 어, 저의 어떤 해를 매년 이렇게 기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와.
야, 아니 이거 먹기 아까운데?
그죠?
한테 보여줘야겠다.
맛있겠다.
아, 미쳤어. 야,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 이거 먹어봐야 돼. 야, 이, 이 크림, 크림과 함께 어우러지는 이 맛을 봐야 돼.
먹어요?
이거 먹어.
아, 저희 과 사무실 선생님이 또 이렇게 간식을 주셨습니다. 중간고사 파이팅하라고 하셨는데 저 중간고사 아닌데 이렇게 받아도 되나요? <laughs> 너무 따스워요. 고맙습니다. 연구소에서 바라보는 벚꽃 예쁘죠? <laughs> 이 비디오에 뭔가 잘 안 담기네요.